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.
주차램프에 물 좀 뿌려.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사십팔 화. 과장이 경기대 맞은편 지식산업센터에서 근무할 때 일이다. 입주한지 십여개월이 지나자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는 램프에는 차량 엔진에서 나온 매연 등으로 벽 및 하부 턱이 오염이 심해지고 있어 과장은 언제쯤 청소를 할까 하고 일정을 조율하고 있었다. 이때 새로온 여소장이 과장을 찾았다. 그녀의 말은 지하주차장으로 들어오는 램프가 검댕으로 지저분하니 물청소를 당장 하라는 거였다. 과장은 선수를 빼앗긴 듯 하여 잠시 멍하니 있다. 엔지니어에게 이번 주중 램프 물청소를 할 예정이니 각층 램프 트렌치가 막히지 않도록 점검하라고 지시하였다. 목요일날 오후 두 시부터 물청소를 하기 위하여 기전기사, 경비, 외곽미화원 등을 집합시킨 후 전체 작업 순서를 주지시켰다. 첫째로 소방화재 수신반을 정지시키고 소방호스를 꺼내 램프 가까운 소화전에 삽입한 후 소화전을 작동시켜 벽 및 바닥에 물을 뿌린 후 솔로 문지르고 다시 한번 물로 청소를 한다. 이때 경비들은 게시판에 공고한 바와 같이 정해진 시간대에 차량 통행을 제한한다. 과장이 빗자루 등을 가지고 청소를 시행하려고 할 때 여소장도 참석하겠다고 했다. 기전기사에게 소화전을 작동시키라고 했으나 해본 적이 없다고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. 하는 수 없이 과장은 자신이 소화전으로 물을 뿌리고 나머지는 빗자루와 솔로 검댕을 치대라고 지시를 했다. 그렇게 일 층에서 지하 이 층까지 청소를 하고 지하 삼 층 램프를 청소할 때 문제가 발생했다. 하부 트렌치에서 물이 하부로 배수가 되지 않고 있어 주차장에 물이 고이기 시작했다. 과장은 물 뿌리기를 중단하고 기전기사를 불러 배수관 막힘 청소를 하라고 했는데 제대로 작업을 했는지를 물어봤다. 기전기사는 커버를 벗기고 이물질을 모두 제거했다고 했다. 그 사이 여소장은 배관 청소도 하지 않고 램프 청소를 시작했다고 탓하기 시작했다. 과장이 지하 사 층 램프로 내려가 위층에서 내려오는 배관을 분리해 확인했으나 막히지 않았다. 과장이 지하 사 층 천장에서 측면으로 배수조까지 이어진 배관의 한 부분을 분리해 확인하였다. 그 배관은 모래로 꽉 차여 있었다. 원인은 램프 공사 시 청소하면서 하부로 이물질을 흘려보낸 후 배관이 막힌 것을 청소하지 않고 인수인계 한 대 있었다. 과장이 배관을 분리하고 그곳부터 비닐로 유도관을 만든 후 물을 배수한 후 램프 청소를 마쳤다. 그리고 시공사 하자 담당에게 전화를 해 배관 청소를 요청했다. 그 다음 주 시공사 서비스 요원이 와서 지하 사 층 하수 배관을 분리해 이물질을 제거하는데 보니 배관 전체가 모래로 채워져 있었다. 과장은 여소장에게 램프 배관 막힘 현상 처리에 대한 상황 보고를 완료했다. 램프 청소 시 하부층으로 내려가는 배관은 당연히 청소를 하지만 그곳에서 수평으로 배수조로 가는 배관이 막혔을 거라는 데에는 생각이 미치지 못해 작업에 지장이 있었고 시공사에 강력히 항의한 후 배관 청소 작업을 완료했다고 말이다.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사십팔 화 주차램프에 물 좀 뿌려. 종료.
끝나는 이야기.